근데 내가 왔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니 왜 이렇게? 아니 왔는데 왜 이렇게 아무런 그런 게 없지? 피드백이?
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 멋있다! 화이팅!
왜 어, 어쩐 일이요?
안녕하십니까?
어, 반갑긴 한데 저번에 엄청 못하던데.
예, 예. 아, 제가 이 한스타 여자야구팀에 도움이 되고자 왔습니다.
희한하네. 일단 그러면 야 얘들아! 다 집합!
자, 뛰어.
우리 여러분 대성 씨 알죠?
네, 안녕하세요.
알죠? <laughs> 알지?
네.
그리고 여기 들어와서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래, 여자 팀에.
아, 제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? 약간 박병호 느낌이나 강정호 그런 느낌이잖아요. <laughs>
입단 테스트예요, 입단 테스트.
입단 테스트 한번 하지 뭐.
아, 저 자존심 상해서 그런 거는 좀 솔직히 좀.
아니 개콘에서 못해갖고 지금 여기 오는 거 아니야?
테스트는 좀 약간 저에게 자존심이 좀 건드리는 그런.
네, 안녕히 가세요.
하겠습니다! 하겠습니다!
그러면 그러면 우리 빨리 대결 한번 합시다 그럼.
하겠습니다!
네.
알겠습니다.
잘 부탁드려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진짜 너무 하시들 하시... 감사합니다.
아, 아.
시! 시!
높았어. 맞죠?
스트라이크!
낮았는데.
와 파울! 와 파울!
아! 아!
볼! 볼!
스, 스, 스트라이크예요!
쓰리볼 투 스트라이크! 볼! 볼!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. 아니, 그게 아니.
아니, 안.
아!